이제 곧 시작을 할 예정이시니까 자리에 앉아주시면 운영 바로 하고 있습니다. 네, 우주 작품가 미출가점의 아주 귀한 작품들을 아, 발표하고 있습니다. 네, 작가님은 해와 달 그리고 별, 네, 우주와 우리 인간관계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아, 이번 전시회 작품은 우주에 뿌리든 존재에 대한 오랜 연민과 탐구를, 탐구의 결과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참 날씨도 제일 더운데 여러 가지 여건이 불구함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한 사람의 인연이 여러 사람으로 연결되고 또 그게 나라와 조국을 만들고 어떻게 보면 우주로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은 우주의 기운을 듬뿍 받으셔서 앞으로 한 백 년 정도는 더 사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목이 달나라 갈 때는 분명히 하정문의 작품을 먼저 싣고 갑니다. 그래가지고 화성이고 달나라고 거기다 진열을 하는 작품이 하정열 씨의 작품이 아닌가. 서로가 다른 생각 때문에, 서로가 다른 편견 때문에, 서로가 다른 환경 때문에 그들의 이기심 때문에 왜 울어야 하나, 그리 왜 떠나야 하나, 그리 왜 죽어야 하나, 그리 왜, 왜, 왜.
전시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는 어, 상상의 세계를 어, 거닐고 있습니다. 특히 그 지구 밖을 떠나면은 어, 무, 무변의 그 우주의 세계를 어, 늘상 생각하고 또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인간의 욕망이 그 드넓은 우주로 가고 싶다는 그런 꿈을 키우고 그런 확장된 세계관을 철학을 음, 겸비를 해서 그 이러한 아름다운 우주의 이미지를 묘사하고 계십니다. 어, 그 기본적으로 어, 음양오행이 동양사상의
처음 뵙는 분들이 대부분 같은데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또 여러분들과 더불어 우리 하정열 장군의 개인전을 축하하게 된 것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 하장군에게 물어봐야 되겠는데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우리가 동문끼리 만나면 하장군 하지만 이제 화가신데 화가, 화백, 어느 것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화가가 제일 좋습니다. 예, 이제 선배님 앞으로는 이제 하화가 그러시죠.
알겠습니다. 앞으로 화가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하정열 화가는 군복을 입고 있을 때 육사 동창 가운데서 선후배간 사랑과 존경을 받았던 후배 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겨울들어대 저 열면 하얗게 소리가 아래 푸른 기러기는 북녘을 날아간다.
반갑습니다. 고향은 어디세요? 네? 서울 사람들은 좀 고향 없는 게 좀 그래.
꿈별처럼 둥근 달 되어 다가온 말 한마디 없이 손짓 한 번으로 가 닿고 우주의 밤반.